안녕하세요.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오늘은 우리 동네 할머니 심은 육종마늘 자랑 좀 하려고 영상 다시 또 이렇게 켜봤습니다. 오늘 사월 육일 주일 오후인데요. 우리 동네는 육종마늘이 지금 이렇게 잘 됐습니다. 크기로 봤을 때 바닥에서 한 키를 다 재보면 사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. 이 올해 농사 지은 거 맞나 또 이야기할 만한 그렇게 좋은 부분입니다. 대경이도 얼마나 지금 굵은지 거의 뭐, 어, 새끼손가락 이상으로 지금 다, 예, 굵은, 예, 그런 형편입니다. 여기서 저기까지 많지는 않아요. 그 한 뭐 십 미터 정도, 어, 되는 것 같은데 저 끝에는 홍산마늘입니다. 저희 밭에 이제, 어, 보식용으로 해놓은 거 좀 갖다가 이렇게 심으셨는데 좀 잘기는 하죠. 그죠? 씨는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어째 이렇게 할머니 농사를 잘 지을까 제가 몰랐는데 오늘 드디어 할머니 농사의 비결을 알게 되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여기 좀 한번 확대해 볼까요? 자, 여기 어르신이 얼마나 깨가 많으신가 하면요, 여기 이렇게 육종마늘 주화를 받아 가지고 쭉 저 끝까지 이렇게 심으셨어요. 해마다 이렇게 심으신데요. 그래서 이제 주화가 혹시 중간에 베인 거 또 올라오지 못해서 주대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것들을 요 심으셨대요. 요래서 해마다 요걸 가지고 통마늘 가지고 이제, 어, 씨를 심으신다는데 우리 동네에서 일 등 농사입니다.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번 화면 줄여 볼게요. 여기가 동네 길 옆에, 에, 아주 박한 그런 땅입니다. 요 뭐 이런 땅에 뭐가 될까 싶은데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? 이분이 이 주화농사를 하실 줄 아세요. 그래서 본인은, 어, 주화농사가 뭐가 좋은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이 주화농사를 하면 쪽이, 어, 많아지지 아니하고 또 저 병충해에도 강하다 제가 말씀드렸더니 아, 그게 그런 거냐 하고 말씀하시는데, 이 어른이 동네에서 마늘 농사 잘 짓기로 제일 유명한 분이거든요. 그런데 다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해마다 조화를 받아서 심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조화 심은 것 중에 또 쪼개 가지고 모자라면 또 심으시고 이렇게 하신대. 이렇게 해서 어 제가 볼 때 여기 한 뭐, 어, 한 다섯 여섯 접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심어서 어, 김장도 하시고 아들네도 나눠주시고 그렇게 하신대요. 여러분들도, 어, 육종마늘 요 주화들, 어, 나오거든요. 그러면 남쪽하고 북쪽, 고랑의 남쪽 북쪽에 한 주 정도씩만, 한 줄씩만 남겨 놓으면, 어, 쫑 뽑지 말고 놔두시면 저절로 이 주화가 되어집니다.
그거 양파망에 걸어서 걸어 놨다가 나중에 그거 살살 부셔 가지고요, 옆에다가 요렇게 고랑 옆에다가 요 한 두 줄만 심으시면 충분히 요게 어, 씨가 되어지고요. 그러면 종자 갱신하여 쓸 수 있는 좋은 부분이 되어집니다. 어르신의 지혜를 잘 이렇게 본받아서 여러분도 농사 잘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 홍산주아농장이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